네, 우리나라 젊은 세대의 대장암 발병률이 심각합니다. 다행히 내시경만 제때 챙겨받으면 암이 되는 싹을 미리 자를 수 있는데요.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나라 청년들의 대장암 발생률 전 세계 일 위라는 오명을 얻었습니다. 육류는 더 많이 먹고 운동량은 적은 게 원인으로 보이는데요. 대장암으로 가기 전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용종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한데요. 대표적으로는 환경적인 요인과 유전적인 요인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. 환경적인 요인으로는 과도한 동물성 지방의 섭취, 섬유질, 칼슘, 비타민 디 부족, 음주, 흡연 등이 있으며 유전적인 요인으로는 가족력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.
대장용종은 흔히 대장암의 씨앗으로 불리죠. 이 씨앗만 없애면 정말 대장암 걱정은 접어둬도 될까요?
내시경 검사 중에 암으로 발전하게 되는 선종성 용종을 조기에 발견해서 제거를 하게 된다면 대장암의 발생률을 구십 퍼센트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시경 검사는 대장암 예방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내시경 중에 용종이 발견되면 어떤 용종이 악성인지 당장은 확인이 힘듭니다. 때문에 모두 떼어내는 게 원칙입니다.
선종은 떼어냈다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선종을 포함한 용종은 언제든지 떼어낸 후에도 다른 곳에서 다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식습관 및 생활습관의 조절과 더불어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 재발을 미리 예방하거나 조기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현재 우리나라는 만 오십 세부터 오 년에 한 번씩 대장 내시경을 권장합니다. 하지만 개개인의 건강 상태나 환경을 고려해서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.
일반적으로 오십 세 이상은 내시경 검사를 오 년에 한 번 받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식습관 등 환경적인 요인들로 인해 젊은 층에서도 대장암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으니 오십 세 이전에라도 증상이 있다면 대장 내시경을 받아보는 것이 좋고, 선종성 용종이 있었던 경우나 대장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는 전문의와 상의를 통해 그 검사 시기를 조율해서 받는 것이 좋습니다.
용종 절제술 후에 드물지만 출혈이나 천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복통이나 발열 증세가 있다면 곧바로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